손흥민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빠르고 날카로운 공격력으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토트넘 훗스퍼에서 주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는 특히 왼쪽 윙어로서의 능력이 돋보이는데요. 이번에도 멋진 경기를 보여줬어요. 구독 구독 구독. 리그 최종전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는 멜버른 크리켓 라운드에서 열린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양팀은 각각 한 골씩 주고받았고 결국 승부차기 끝에 뉴캐슬이 승리했어요. 토트넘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했어요. 최전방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고 쿨루셉스키, 메디슨, 존슨이 뒤를 받쳤습니다. 사르와 벤탄쿠르가 중원을 책임졌고 에메르송, 반더벤, 드라구신, 포로가 네백을 형성했어요. 골키퍼는 오스틴이 맡았습니다. 반면에 뉴캐슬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사용했어요. 반스, 이삭, 알미론이 삼 톱으로 나섰고 앤더슨, 기마랑이스, 젤링톤이 중원을 구성했어요. 네백은 홀, 번, 크라프트, 트리피어가 호흡을 맞췄고 골문은 포프가 지켰습니다. 전반 초반 토트넘이 기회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전반 삼 분에 페널티 박스 정면에서 강력한 왼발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지만 크라프트의 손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페널티킥이 선언되지 않았어요. 토트넘은 계속해서 좋은 슈팅을 만들었습니다. 전반 이십이 분 에메르송이 뉴캐슬 수비진이 걷어낸 공을 끊어냈고 메디슨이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대를 벗어났어요. 이어서 전반 이십구 분 사르가 과감한 중거리 슈팅을 날렸지만 수비 맞고 굴절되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전반 삼십이 분 토트넘이 드디어 선제골을 터뜨렸어요. 포프 골키퍼의 패스를 메디슨이 끊어냈고 문전에서 수비진 사이를 파고든 뒤 왼발 슈팅을 시도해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뉴캐슬은 트리피어를 대신해 머피를 투입하며 변화를 줬어요. 토트넘은 전반 사십 분에 또 한 번 결정적인 기회를 잡았어요. 페널티 박스 왼쪽에 있던 손흥민이 메디슨의 패스를 받아 예리한 땅볼 크로스를 올렸고 존슨이 발에 맞췄지만 포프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뉴캐슬은 전반 사십오 분에 머피의 cutback을 비카리오 골키퍼가 막았으나 세컨볼을 이삭이 마무리해 동점골을 만들었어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양팀은 모두 교체를 진행했습니다. 토트넘은 메디슨, 반더벤, 벤탄쿠르, 포로를 대신해 디바인, 스킵, 에보트, 필립스를 투입했고 뉴캐슬은 이삭, 젤링톤을 빼고 윌슨, 화이트를 출전시켰습니다. 후반 십삼 분 뉴캐슬의 기마랑이스가 페널티 박스 정면에서 슈팅을 시도했지만 오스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토트넘은 후반 이십오 분에 손흥민이 패스를 받아 후방에서 들어오는 사르에게 공을 내줬고 사르는 무려 세 번이나 슈팅을 시도했지만 모두 수비벽에 걸리거나 골대를 벗어났어요. 토트넘은 후반 십육 분에 손흥민과 사르를 빼고 힐과 돌리를 출전시켰어요. 뉴캐슬도 반스, 번, 알미론을 빼고 디알로, 머피, 애시비를 들여보냈습니다. 토트넘은 후반 이십사 분에 쿨루셉스키와 존슨을 대신해 스칼렛과 산티아고를 투입하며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줬어요.
후반 삼십삼 분에도 양팀은 함께 교체 카드를 사용했어요. 뉴캐슬은 홀, 앤더슨, 크라프트를 불러들이고 찰튼, 에르네스, 톰슨을 투입했습니다. 토트넘은 오스틴 골키퍼를 대신해 화이트먼 골키퍼를 넣었어요. 후반 삼십육 분 토트넘은 에메르송이 코너킥 상황에서 힐이 올려준 크로스를 헤더로 연결했지만 반대편 골대를 살짝 벗어났습니다. 이어서 후반 삼십칠 분에는 힐이 우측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며 왼발 슈팅을 날렸지만 역시 골대를 벗어났어요. 후반 삼십팔 분에는 돌리의 회심의 슈팅이 나왔지만 골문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결국 정규 시간은 더 이상의 득점 없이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고 승부차기가 진행됐습니다. 승부차기에서 뉴캐슬이 오 대 사로 승리했어요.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양팀이 모두 주전 선수들을 대거 출전시킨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 김철수는 리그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전 선수들을 출전시키며 경기력을 유지하려는 의지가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의 뛰어난 능력에 감탄했습니다. 비록 친선 경기였지만 그의 활약은 언제나 기대 이상이네요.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으며 승부차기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 끝에 뉴캐슬이 승리했다는 점에서 흥미로웠습니다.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양팀 모두 큰 수확을 얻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